어우 어우 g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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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ang. 아, 오늘 애쉬하러 왔습니다. 또 갱스터잖아요. 어, 갱스터에 맞게 또 이제요 준비 제대로 하느라고 힘들었습니다. 그냥 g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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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들키면 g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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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어, 들키면 안 돼요. 예. 뭐더라? 뭐 금고인가 뭔가 나왔다던데? 어, 뭐 스킨 세일한다고 나왔던 것 같은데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거 그거 아닌가? 그 롤 나만의 상점 아닌가요 이거? 롤에 이제 그 스킨 할인하는 거 그지? 어, 나만의 상점 한번 싹 보겠습니다. 이거 슈르륵 딱. <laughs> 예? <laughs> 어? 예. 다음 슛! 예? 아니 뭔데? 아니 쓰는 거 나와라, 쓰는 거. 에이. 아니 씨, 이거 아, 이건 이건 아니죠. 이거는 슈발. 아니 뭐야 이게? 아니 아니 뭐 토르비욘 오리사 루시오야 슈. <laughs> 아니 이건 아니지. 오. 오, 쏘는 게 뭔가 납총 같은 느낌. 오, 잡으면 이 꽃잎이 나오네, 꽃잎이. 어, 잡으면 이 꽃잎 나오네요. 삥끼삥끼하네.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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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무기를 보는 게 아니네요. 장비 존나 흔들리네, 그냥. 어우, 장비 버리기까지 그냥. 무기 샀으니까 딱 마스터 가면 되겠다. 무기 샀으니까 시원하게 그냥 마스터 가겠습니다. 예. 누가 막을 거야, 그냥. 갱, 갱, 그냥. 갱이잖아요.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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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Thank you. Thank you. <laughs> 바로 던져 그냥. 너 <laughs> 바이바이. 아, 근데 총 쏘는 소리가 맛있네? 사운드가 좋긴 하네요. 이게 인게임에 들으니까 더 좋네 이게. 제대로잖아. 나갔는데 상대? 어, 들어오겠죠? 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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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그쵸. 아니면은 설마 또 그냥 리시 또 이거 애쉬 무기 존나 이쁘다고 또 구매하러 간 거 아니야 이거? 충분히 그럴 수 있다 그죠? 구매하지 구매하지. 오버워치 스킨 게임인데 그냥 어? 오버워치 신화무기 싸면 데미지 더 올라가는데 그거 모르셨나요 혹시? 방금 사야지. <laughs> 때려 꼈는데? <laughs> 아, 나 개웃기네. 바로 픽해야지. 바로 바로 개, 개처럼 픽해요. 쏨 떼시 주세요. 깔끔하게 칼 피겠습니다. 칼 피감 리시. 이분은 슈발 닉네임 쏨, 쏨킴인데 쏨킴? 쏨킴 뭔데? 소먼챔이야? 아, 근데 요즘 소먼챔은 그래도 좀 난, 나은 것 같아요. 해저드 해킹 잘하면은 까다롭긴 하더라. 쏨킴 고수일 수도 있잖아. 어, 티피도 깔아줘? 예의가 이거 제대로구만 이거. 아, 나 열심히 하고 있어. 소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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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소전 가는? 하나 반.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. 강차 뺐다. 솜브라 컷. 나이스. 우리 미는 중 우리 미는 중. 애쉬 왔다. 바티부터. 바티 컷. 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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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잖아. 어. 애쉬 루슈발 캐서디 같이 한 남자. 메이 메이 솔저 바티 안 와요. 왼쪽에 다 붙어있어요. 옆에 캐야 되나? 메이 컷.
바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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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티드 바티드 바티드. 메이 위에 메이 위에. 메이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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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반. 메이 얼음 빠져 메이 얼음 빠짐. 솔저컷. 나 밥 쓸 수 있는데. 나 포인트 알고 있거든? 아, 둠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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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컷 둠피컷 둠피컷. 공 쏠게 공 쏠게. 아, 아이고 아이고 공 어디가 공 어디가 이 새끼야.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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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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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 아나 컷. 솔저 컷 솔저 컷. 둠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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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 아, 너 듀오지. 너 듀오지. 너 듀오지. 아니 왜 다 솔큐야. 사랑한다 고은아. 음, 고은이가 누구? 남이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돌지 여친 탐은 사람 됐네. 애쉬잖아. 리시용이잖아 리시용. 어, 애쉬 어때? 애쉬 어때? 매콤매콤하죠? 어, 고은아 메인 딜러 잘하는 오빠한테 넘어올래. <laughs> 아니 아니 아니다. 예, 아니, 조크 조크. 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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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아니에요 아니에요. 아, 근데 우리 야비는 뭐 물 먹으러 왔어 이거? 보여줘 포인트 포인트. 으! 뜨거운 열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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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, 자리야님. 아이씨, 존나 무서워. 야비 형 결국, 어? 해저드의 행포에 이기지 못하고 솜브라를 꺼내 버렸구나. 이건 궁이다. 아나님! 나이스. 공주 좋았다. 안 돼! 나이스. 밥, 밥. 아니, 근데 씨발, 야비 개새끼야. 오 킬 십일 데스 뭐야, 이 씨발. 진짜, 저걸 어떻게 해야 돼. 아니, 야비 형 뒤지고 싶소? 아, 컷했어, 컷했어, 컷했어. 아, 개알아. 아, 아, 묵묵하게, 묵묵하겠다, 묵묵하게. 어, 딜 묵묵. 뭔지 아시죠? 메인 딜러 유저는 묵묵하게 원래 딜만 넣습니다. 이게 맞지. 저렇게 저, 저런 놈들은 그냥 딜러 충! 저같이 이제 좀 황종 메인 딜러들은 이런 거에 그냥 뭐 채팅도 안 쳐. 또 늘상 있는 오버워치네. 또 그러네. 또, 아유, 그냥 딜에 넣어야지. 아, 이 오리사가 저게 밀고 오는 게 안 되네. 엠비티아이. <laughs> 뭔 엠비티아이요.
아이엔티제이. 엠비티아이 토크 좋네. 아이엔티피. 오우 쉣! 인티비요? 어쩐지 패배 원치 않습니다. 킬이 좀 자기 주장이 강하더라. 어쩐지. 아까 나 살려줬어야 됐는데. J였으면 살렸음. 인티제이였으면은 애쉬 뒤에서 힐 딱 꼽아가 살렸거든요. 인티평 살려주고 못 살려줌. 우리 팀 힐러 듀오인가 본데? 이 뿅아리 두 마리. 그리고 이제 흑우의 상징. 아, 흑우는 아니죠. 이 오버워치 온몬의 상징. 증표까지 딱 있는 거 보니까 너네 고정 듀오구나. 사백팔십 딜 팔십 힐 뭔데 이거. 저 새끼 저 무슨 플레이 하고 싶은 건데. 후비상인데요? 플레이가 좀 예사롭지 않은데? 아, 키리코 좀 불안하다? 또 이거 듀오로 해가지고 지는 힐 육 위하고 이거 딜만 넣으러 가는 이 싸가지 없는 키리코 이거 그거 아니야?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 그거. 경고 한번 할까요? 레드카드 한번 써? 제 니즈에 맞지 않는데 이게. 여러분 그거 아시죠? 힐을 안 넣어가지고 딜을 넣을 그 자기는 이제 딜을 넣을 자유가 있다. 그럼 나도 게임을 안 할 자유가 <laughs> 어, 나도 막 생겨버리는 거야 그러면은. 어, 일단은 지금 흐름은 좋잖아. 흐름은 좋으시잖아. 뭔지 모르는데 이기고 있잖아. 어, 뭔지 모르는데 이기고 있잖아요. 아, 얘들 기량이 좋아. 이게 지금 그냥 전체적으로 알았네. 아, 그래서 더 싫어. 그냥 뭔가 막 힐을 안 줘가지고 막 게임이 터지고 막 그런 걸 원하는데 슴슴하잖아요. 이러면은 이 맛이 아니잖아. 이 맛이 자극적이지가 않잖아.